자, 장구 한 대당 줄의 길이가 있습니다.
음.
길이가 있는데 지금 제가 재는 길이는 어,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한자 일곱 치, 한자 일곱 치라는 것은 한자는 삼십 센티미터 자를 한자라고 그러고요.
한자 일곱 치. 음.
일곱 치라는 것은 일 치당 삼 센티미터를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예, 그러면 삼십에 삼십칠에 이십일, 그러면 오십일 센티미터가 한자 일곱 치 장구가 되는 거죠.
이십일, 이십일 센티미터. 네. 음, 그 장구의 길이를 말하나요?
네네. 이 여기서 여기의 길이가 한자 이십일 센티미터 합해서 오십일 센티미터.
이, 이 통의 길이? 아, 네네네. 네.
이것을 한자 일곱 치라고 하는 겁니다.
네.
자, 이 일곱 치에 줄이 어느 정도 필요하냐면요. 사람마다 다 다르는데 왼손을 잡고 자기 팔로, 어, 팔 길이에 따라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죠.
음. 네. 네네네.
저 같은 경우는 열 개 반을 합니다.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
음.
반을 해서요.
이게 한자 일곱 치 장구 줄에 들어가는 길이 정도.
예, 일곱 치 길이죠. 예, 그 다음에 테이프를 당기면서
네.
감아주고요. 가위로 재단을 하면 됩니다. 이게 한자 일곱 치 매는 건데요. 자, 이쪽으로 이동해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장구 줄에 장구 고리, 고리를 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리는 장구 한 대당 여덟 개, 여덟 개, 채편 여덟, 궁편 여덟 해서 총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개가 들어가죠.
네.
들어가는데 줄 끝을 왼손으로 잡고요. 어, 제일 처음 고리가 밖으로, 바깥쪽.
아, 끝이 바깥으로.
네. 그래 쭉 지그재그로 열다섯 개까지 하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개 하면 처음하고 끝이 같은 방향이죠.
네네.
열여섯 개째도 마찬가지 밖으로.
아, 그럼 이거는 열다섯 번째, 열여섯 번째는 방향이 밖으로 갔, 같네요.
예, 같, 예, 같습니다.
네.
네, 같고. 자, 제일 열여섯 개째만 빼고요.
빼서.
빼서 줄을 이렇게 잡고, 자, 오른손 줄이 꼬우는데 오른손이 밑으로 가게.
음.
밑으로. 자, 오른손 잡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밑으로 가게 이렇게 놓고, 놓았죠. 자, 고리가 이렇게 있으면 끝을 안으로, 그 다음에 왼손 잡고 있는 줄 위로, 왼손 위로, 그 다음에 이쪽 이쪽 공간, 이쪽 이 공간으로
네. 네. 예. 네. 아, 밑에서 위로.
예, 위로 넣어 주시고요.
음.
그러면 이렇게 됐죠.
네.
그러고 나서 끝을 잡고, 끝을 잡고 고리를 이렇게 잡고요.
음. 음.
왼손으로 고리를 중지에다 걸고 끝을 잡고 이 줄을 당겨주면 매듭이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음, 아, 예, 열여섯 번째는 아까 같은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음, 방향이 바뀌지 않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걸면 이렇게 걸리겠죠.
아, 네네네.
그죠? 이렇게 하고 여기는 밑은 이렇게 걸리죠.
네, 네. 네. 네, 일단 여기까지.
네, 이렇게 됩니다. 네, 다시.
네.
자, 한자 일곱치 장구 조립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이 궁편에 쓸 가죽은 소가죽이고요.
네네.
이 채편에 쓸 가죽은 양가죽입니다.
어, 여기 지금 물칠된 것 같은데 왜 물을, 음,
예, 예. 그래서 처음 내릴 때에는 딱딱하게 말라있기 때문에 처음에 분무기로 물을 좀 충분하게 적셔주고요.
음,
채편도 마찬가지. 자, 적셨죠? 자, 장구통을 보면 통이 크고 짧고, 여기는 가늘고 길고, 가늘고 긴 쪽이 채편,
음흠. 가늘고 길고, 긴 게 채편,
두껍고 통통한 데, 짧고 통통한 데가 궁편.
짧은, 네, 네, 네,
네, 이걸 보면 자, 밑에 궁편을 놓고요.
네, 이게 궁편, 네, 양가죽이 채편.
네, 그 다음에 채편. 네, 그러면
네. 가죽은 바뀔 수 있죠? 네, 네,
예, 소가죽 소가죽으로 써도 되고요. 대부분 궁편 좀 두툼한 걸로 쓰고요. 채편은 좀 얇은 걸로 씁니다.
네, 네,
자, 했죠. 그러고 나서 고리를 끼우는데, 아까 고리 우리 엮는 법 했었죠.
어, 음,
자, 고리 궁편은 궁편부터 끼는데요.
네, 아,
예, 궁편을 끼워주고, 이제 채편, 채편 끼워주고,
음,
또 이쪽도 마찬가지. 네. 자, 도는 방향으로.
음.
자, 아까 한자 일곱 치 할 때에 열팔 반을 했죠.
네네.
그래서 안으로 궁편 쪽에 넣어줘서 뒤집어 주고요.
음.
그 다음에 자, 부전 끼우기를 할게요. 부전은 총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음.
둘, 넷, 여섯, 여덟.
네.
자, 방금 고리를 주, 했죠.
네.
그러면 부전을 궁편을, 예, 궁편입니다.
자, 이게, 이게 궁편인가요? 네.
궁편에서 채편 쪽으로 조일 수 있게끔 가죽을 하나씩 이렇게.
음흠.
자, 매듭이 있어서 마지막 게 좀 끼기가 힘들죠.
음.
그래서 들고 당겨주면 들어갑니다.
음.
자, 일단락 했으면 일단 줄을 살짝이 조여줍니다. 자, 부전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조이고요. 지금 한쪽으로 쏠렸죠.
네네.
이걸 통을 돌려서 돌려서 잡아주면 됩니다.
음.
자, 반듯하죠?
네.
간격이. 자, 됐으면 궁편부터 궁편, 채편, 통이 한쪽으로 여기는 좁고 여기는 길죠.
네네네.
이걸 손으로 해서 이렇게 정중앙에 갈 수 있게 이렇게 양손으로 쥐어가면서 이것을 이제 길이를 맞춰주는 겁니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네. 편도 마찬가지 길이를 가운데로 갈 수 있게 잡아주죠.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어, 고리를 끼웠죠.
네네.
매듭이 있는 데서부터 반대편으로 당겨주면 되죠.
음. 아까 끼우는 순서대로 조이네요.
네, 조여서 놓고요. 여기서 풀리니까 좀 당긴 상태에서 일 단락 매듭을 지어줍니다.
응?
자, 끼웠죠?
네. 어디로 끼웠어요?
줄을 아까 전에 당겨서 여기 끼웠잖아요.
음.
고리에다.
아, 네네네네.
네, 이렇게 끼웠죠.
네.
여기를 잡고 이 줄로 가운데를 넣어서 일단 한번 당겨주죠.
음흠. 음. 음. 음, 네.
매듭을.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이쪽부터 또 조금씩 올리면서 오른손은 내리면서 왼손은 올려주고
또, 음. 음.
올려주고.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빡 당겨 버리면요 여기 각이 안 맞거든요.
이게 요, 음.
그래서 조금씩 강도를 맞춰서 그 다음에 다시 풀어서
네네네네. 아, 많이 차이 나네요.
당겨 주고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매듭을 풀리지 않게 지어주는 겁니다.
어. 음.
매듭을. 자, 여기 각을 보면
음. 음.
자, 어느 정도 맞았죠? 이 각이.
음.
자, 다시 한 번 더.
또 해요?
예.
몇 번, 몇 번 하나요?
어느 정도 팽팽해질 때까지 좀 잡아주면 좋습니다.
이게 좀 힘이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바닥에 고무가 있는 장갑을 끼고 하면 더 당길 때 편합니다.
음.
자, 아까 가죽에 우리가 물을 묻혔죠.
네네.
왜 물을 묻혔냐면, 어, 물을 묻혀서 가죽의 탄성을 좀 늘린 다음에 옆 각을 잡아주기 위해서 처음에 물을 좀 뿌려준 겁니다.
음. 네.
궁편은 두껍다고 그랬죠?
네네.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채편은 각이 많이 휘는데 궁편은 좀 아니거든요.
음.
물을 안 뿌리면.
네. 음.
근데 물을 뿌려놔야 이렇게 두꺼운 가죽도 똑같이 채편하고, 예, 기울기가 있죠.
네. 음.
그 다음에 방금 했던 마지막 방법, 또 줄을 이렇게 안으로 줄을 잡고요.
음. 또 하나요? 음. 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당겨주면 매듭이 되죠.
음. 음.
자, 매듭이 돼서 내가 어느 정도 길이를, 자, 가는 쪽, 매듭을 했으면 매듭 쪽에 있죠.
음. 음. 네.
이쪽으로 해서 잡고 이 줄을 갖고
음.
이 줄을 갖고 이쪽으로 감아주면 되죠.
음.
이런 식으로, 네. 마무리 작업이죠.
자, 끝까지 갔죠.
음.
여기서는 감아서 이 끝으로
음흠.
여기를 집어넣어주면,
음, 풀리지 않나요?
예, 넣어서 당겨주면 풀리지가 않습니다.
어, 네, 이런 모양.
예, 그러면 또 가는 쪽, 이쪽이죠.
네. 음.
이쪽으로 해서 이 줄이 잘려, 잘라버려도 되는데 또 다음에 쓸 수가 있으니까 한쪽, 자, 부전 있는 쪽으로 감았죠.
네. 음. 음. 음.
감았으면 다시 해서, 자, 부전 반대편 쪽으로 매듭을 해서 여기다 이제 감아줍니다.
음. 네. 음.
감아주고, 감아서 이 정도 됐죠.
네.
그러면 이 여기를 묶어도 되는데 묶지 않고 하는 방법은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네. 음. 안 풀어지나요?
예, 집어넣어서 이제 여기를 밀어서 조여주는 거죠.
음.
이러면 깔끔하게 매듭 없이 완성이 됩니다.
아. 와, 네.
네. 그러면 장구 하나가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